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 뉴스입니다. 심장 쫄깃한 전개로 시청자들을 끌어당기고 있는 KBS 2TV 우리가 만난 기적 십육 화에서는 송현철이 그와 송현철 B뿐만 아니라 많은 이들의 인생을 통째로 바꿔놓은 시발점 우장춘과 전면전을 펼치며 안방극장을 장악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는 송현철이 조현화의 속 깊은 선택 덕분에 선혜진에게 돌아간 터였는데요. 두 사람이 한층 더 가까워진 모습으로 보는 이들의 가슴에도 잔잔한 설렘을 안겨줬습니다. 그러나 송현철에게는 또 한 가지 해결해야 할 중요한 과제가 있는 상황. 송현철 A와 송현철 B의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어 놓은 대출 사기의 검은 배후를 찾아 모든 일을 바로잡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곽효주와 김행장이 수사선상에 오른 데 이어 우장춘의 혐의 역시 빼도 박을 수 없이 짙게 드러나 긴장감을 더했습니다. 무엇보다 시청자들을 가장 스릴 넘치게 만든 순간은 바로 송현철 A가 죽기 전 우장춘의 비리를 모두 알고 있었다는 점이었죠. 이에 우장춘이 자신의 약점을 들키지 않으려 송현철 B는 물론 송현철 A의 차에도 일부러 브레이크를 고장냈다는 정황이 밝혀져 소름 돋게 했습니다. 특히 송현철은 네가 얼마나 끔찍한 짓을 했는지 알아? 아무 죄 없는 두 가정을 부셔놨어. 그 두 집 가장의 운명도 같이. 라며 마치 송현철 A, 송현철 B의 분노를 한데 응축시킨 듯 깊은 곳에서부터 올라온 울분을 토해냈습니다. 더불어 곽효주, 김행장, 우장춘이 연루된 사건으로 인해 회사에 끼칠 악영향을 고려해 방송에서 잘못을 시인하고 양심 고백에 나선 송현철의 파격적인 행보가 시선을 잡아당겼습니다. 이는 송현철 A의 냉철한 판단력과 송현철 B의 뜨거운 가슴이 잘 어우러져 돋보인 대목이었습니다. 그런가 하면 극말미 수세에 몰린 우장춘이 바다로 데이트를 떠난 송현철과 선혜진을 향해 총구를 겨눠 위기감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얽히고 설킨 모든 것들이 지난한 통증 끝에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는 현재 이들에게 또 어떤 위험이 닥친 것인지 긴장의 끈을 놓을 수 없게 합니다. 이처럼 우리가 만난 기적은 마지막 회까지 단 이 회만을 남겨둔 지금에도 전혀 예측 불허한 스토리를 통해 시청자들을 옭아매고 있습니다. 상상 그 이상의 전개를 보여주고 있는 가운데 남은 이야기에도 비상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한편 KBS 2TV 월화 드라마 우리가 만난 기적은 다음 주 월화 마지막 방송을 앞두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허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